얘들아, 그거 알아? 옛날 일본 전국시대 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죽었잖아. 그래서 인구를 불리기 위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여자는 언제 어디서든 남자와 잠자리를 가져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하라! 해서 만든 옷이 기모노야. 여러분은 이 설화를 들어보셨나요? 저희 학생 때는 학교 선생님이나 아는 어른들이 일본에 관한 야화라며 들려주곤 했었는데, 여하튼 이 기모노 잠자리설은 아예 MSG가 들어가서 원래 기모노는 벗기기 편하도록 속에 아무것도 안 입는다거나 허리띠 안에 대놓고 베개를 넣어놓고 다녔다거나 그렇게 문란한 거사를 거듭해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른 채 태어나 성씨를 짓기 곤란한 아이들이 엄청 많아진 나머지 잠자리를 가졌던 주변 환경을 보고 대충 지어 붙이기 시작해 일본의 성씨가 엄청 많아진 거라거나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언뜻 들으면 왠지 그럴듯해요. 하지만 이는 모두 낭설입니다. 벗기기 편하도록 만든 옷이라는 주장은 사실 멀리 갈 것도 없이 일본 여행 가서 기모노 렌탈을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반박이 가능하실 거라 봅니다. 특히 이게 여자 기모노는 오비 묶는 법이 남성용보다 다양해서 더 그렇거든요. 기모노 잠자리설에는 칭칭 감긴 오비를 이불 삼아 바닥에 같이 깔고 했다 뭐 그런 내용이 있는데, 애초에 오비 폭 자체가 아무리 넓어도 50cm를 거의 안 넘어가기 때문에 이걸 야외에서 간이 이불로 썼다는 주장은 아무리 봐도 무리수에 가까워요. 아마 어디서 좀 주워 들으신 분들이 베개처럼 생긴 오비마쿠라를 보고 이 간이 이불설을 상상하신 것 같은데, 오비마쿠라는 오비를 묶을 때 모양을 잡아주는 토대였을 뿐입니다. 더구나 아까 그 낭설에서 담요처럼 썼을 거라고 말하는 그 두툼한 오비는 전국시대가 아니라 에도시대 때부터 성행한 데다 그 기다랗고 두툼한 오비를 풀어도 어차피 안엔 코시히모라는 고정 허리끈이 있었기 때문에 벗기기 편한 옷이라는 주장엔 더더욱 설득력이 떨어집니다. 그 다음으로 안에 속옷을 안 입었다는 것도 사실이 아닌 게 바로 주반이라는 속옷이 엄연히 존재했으며, 제일 안쪽에 입는 하다 주반이 이게 한복으로 따지면 뭐 속저고리나 속속옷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. 아마 요새 창작물에 나오는 그 뭐냐 가슴께 다 보이는 뭐 그런 오이한 캐릭터들을 보고 그런 오해가 생긴 게 아닌가 싶은데, 일단 이건 당연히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에요. 그리고 또 뭐 있었지? 아, 아기가 막 태어나 아버지가 누군지도 몰라서 성씨도 대충 뭐 거사 치렀던 주변 환경에서 갖다 붙였다 뭐 이런 얘기 있었죠? 근데 일단 성씨를 주변 환경에서 따오는 건 우리나라랑 중국도 많지 않나요? 영어로도 뭐 이스트우드 이런 성씨 있잖아요. 사실 이건 굳이 자연 환경이 아니더라도 그냥 엄한 쪽으로 갖다 붙이면 다 됩니다, 이건. 차씨면 뭐 수레 끌다가 나오네, 홍씨면 넓은 데서 나오네, 스미스면 대장장이랑 나오네, 테일러면 재단사랑 나오네. 뭐든 이런 식으로 곡해가 가능할 거예요. 흔히 말하는 타나카, 나카무라 등의 성씨는 과거 본관이나 지명에서만 따와서 그 지역 다른 집안과 성씨가 겹치는 일이 많아져 자신의 일가 주변 환경에서도 따오던 게 그 작법의 시작이며, 1875년 성씨 필칙령이 반포됐을 때도 아, 어떻게 성씨를 만들지 막막해하던 평민들에게 이 작법이 가장 무난했기 때문에 그냥 흔히 쓰였을 뿐입니다.
이 정도면 오해하시던 분들도 오해가 좀 풀리셨을까요? 사실 기모노와 관련된 낭설은 이전에도 다른 유튜버분들이 많이 다루셨던 소재이긴 한데 저도 전통 의상에 좀 관심이 있는 사람인지라 가볍게나마 한번 다뤄봤습니다. 이상 교토마누케 줄여서 쿄마고요. 다음엔 일본에 관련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